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풀밭에 와서 많이 약초로 백세는 놀고 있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좋은 약초 하나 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약초 이름은 무릇입니다. 이 전초를 면조화라고 부릅니다. 습기가 있는 들판이나 길가, 풀밭, 이 산기슭에 주로 잘 자라는 이 백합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이 성질은 서늘하고 맛은 맵고 답니다. 이 독성은 전혀 없습니다. 이 생약명은 면조화이며 잎은 보통 이렇게 두 개씩 마주나면서 이 자랍니다. 이 끝은 요 뾰족하게 이 생겼으며, 그리고 이 줄기 밑에는 자주빛이 많이 돕니다. 이 봄과 가을에 두 번 잎이 나오고 꽃은 육, 팔월에 연한 자주색으로 꽃줄기 끝에 많은 꽃들이 달려 핍니다. 뿌리는 이 둥근 등이 줄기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 쪽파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효능으로서는 허리통증, 요통에 좋은 약초입니다. 요즘은 노인층이나 젊은 층 할 것 없이 많이 발생됩니다. 이 무언가 들거나 허리가 삐끗한 후에 찾아오는 급성 허리통증에 오는 요추염좌, 그 후 진행이 되면 요추 추간판 이 탈출증으로 허리 디스크가 발생합니다. 즉, 척추뼈 사이에 추간판에 이 섬유륜이 손상되어 주변의 신경근이 압박되어 통증이나 감각의 이상이 오는 것을 말합니다. 이 퇴행성 척추질환 중 하나인 이 척추관 협착증으로 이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신경을 압박하여 통증이 발생되는 그런 질환입니다. 이 서 있을 때 허리와 다리가 저리고 걸을 때 통증이 와서 걷다가 쉬다가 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허리를 펴면 아프고 구부리면 통증이 이 덜한 증상이고, 이 밤에 종아리 쪽에 통증이 심하고 엉치나 허벅지가 많이 저리는 증상입니다. 이 척추가 어긋나서 생기는 이 척추 전방전이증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앉았다 이 일어설 때 이 허리 통증, 허리를 뒤로 젖힐 때 이 통증, 이 다리와 엉덩이가 저리고 다리의 통증, 걸을 때 뒤뚱뒤뚱 걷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 변비로 인한 이 척추신경을 압박하면 이 허리, 허리 통증과 허리 디스크가 발생되며, 이 수분이 부족해서도 허리 통증이 나타납니다. 올바르지 못한 자세와 기침이나 재채기 등으로 오는 허리 통증도 발생됩니다. 이 허리를 구부리거나 펴기 힘든 통증에 아주 그 좋은 약초입니다. 그리고 비만으로 오는 허리 통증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진통작용과 진정작용이 강한 알칼로이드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변비 없는 다이어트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이 식물성 이눌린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고도비만과 복부비만, 뱃살, 내장지방의 지방덩어리를 분해 연소해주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이 체중 감량과 허리둘레, 이 하체 비만을 동시에 잡아주는 아주 그 보약 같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요즘 이눌린 성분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고 이 전국구로 뜨고 있는 그런 이 상황입니다. 이 물을 흡수하여 팽창하는 데 도움을 주어 변비도 해소해줍니다. 젤리처럼 변해 대변의 양을 늘려주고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고 이 장의 점막과 연동운동을 촉진시켜 줍니다. 일주일 만에 체중을 팔 킬로그램 빼고 이 체중 감량에 성공한 사례는 이눌린 성분을 섭취함으로써 이 발생된 사실입니다. 즉 변비 해소와 다이어트에 좋은 약초입니다. 이 저혈압을 예방해줍니다. 혈압이 낮은 이 증세이며 갑자기 일어날 때 머리가 핑 도는 이 기립성 저혈압을 예방해줍니다. 이 노년층에 많이 나타나는 자율신경계 저하 증상입니다. 갑상선 호르몬 이상, 당뇨 등 내분비계 질환 및 이 심장 질환과도 관련이 많습니다. 어지럼증과 두통, 소화불량을 불러옵니다. 이 식후 저혈압이 나타나며 이 길을 걷다 눈앞이 하얘지고 정신이 멍해지는 느낌도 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이눌린 성분이 함유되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어 이들을 예방해줍니다. 이 담석증과 담석결석을 술술 배출시켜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특히 담즙은 지방질을 장이 흡수할 수 있도록 그 크게 도와줍니다. 그러나 여러 원인들로 인해 담낭이나 담관에서 돌처럼 이 굳어지는데 이게 바로 담석증입니다. 이십 대 여성들의 무리한 다이어트로 많이 발생하고 비만인 사람, 지방 섭취가 과다한 사람, 갑작스럽게 체중이 저하된 사람, 당뇨병 환자와 고혈압 환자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이 가장 흔한 증상은 이 복통입니다. 윗배에서 극심한 통증이 일어납니다. 이 소화불량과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 경우, 또한 담관에 담석이 있는 경우는 오한과 구토, 황달 증상도 나타납니다. 이뇨작용이 강하여 몸 안의 독소와 붓기를 빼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이 동의학 사전에서는 무릇은 맛은 쓰고 성질은 서늘하고 이 혈을 잘 돌게 하여 해독하고 부종을 없애고 통증을 멈추게 한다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 사월 이 중순경 오월 초에 이 알뿌리를 캐서 잎과 함께 이 약한 불로 장시간 고아서 엿처럼 만들어 먹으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알뿌리는 단맛이 나기 때문에 이 먹을 것이 없을 때 옛날에 구황식물로 많이 먹던 요 뿌리입니다. 이 장염에는 말린 알뿌리를 하루 삼 그램과 물 이백 밀리리터를 넣고 달여 식후에 이, 삼 회 나누어 마시면 이 며칠 만에 장염을 없애주는 이 특별한 효능도 갖고 있는 좋은 약초입니다. 팔다리가 아프고 허리가 쑤시고 아픈데 뼈마디가 쑤시는 증상, 다이어트와 저혈압을 예방해주고 기타 다른 효능까지도 있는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알뿌리는 이렇게 흑갈색이고 아린 맛이 있기 때문에 끓는 물에 데쳐 이 장아찌로 해먹으면, 해먹으면 아주 그 좋은 그 장아찌 맛이 납니다. 이 자궁수축 작용이 강하여 임산부는 이 절대 복용하면 안 되는 그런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이 무릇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백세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